안녕하세요. 감성공작소 탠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예식장은 새롭게 리모델링한 수성구 단독홀 5월의 신부예요. 신랑 신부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단독홀, 다른 하객들과 섞이지 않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신부 대기실 먼저 한번 볼까요?
러블리 그 자체인 화사한 신부 대기실이에요. 꽃장식이 화려해서 사진이 정말 잘 나와요. 저희 감성 식구들도 찍어봤답니다. 자, 이제 웨딩홀로 들어가 볼게요.
화사한 꽃장식과 화려한 조명이 정말 예뻐요. 조감도보다 훨씬 잘 나왔더라고요. 예식 조명 연출도 해주셨는데요. 임팩트 있는 조명으로 시선을 집중해요. 가는 길마다 꽃이 있어서 굉장히 화사한 느낌을 줘요. 주례 단상 앞에는 예물함이 깜짝으로 등장한답니다. 단독홀이다 보니 시간이 빨리 차요. 신부님들 서두르셔야 돼요. 2층 전체를 쓰는 단독홀이다 보니 로비도 넓어요. 로비 끝에는 폐백실이 있답니다. 한 층에 폐백실까지 있으니 동선은 최고죠. 식당은 한 층 밑에 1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즉석 요리 위주로 좌석은 500석 가까이 가능합니다.